말씀은 사도행전 2장 1절에서 4절 말씀입니다. 사도행전 2장 1절에서 4절 말씀 우리 함께 봉독하겠습니다. 오순절 날이 이미 이르매 그들이 다같이 한 곳에 모였더니 홀연히 하늘로부터 급하고 강한 바람 같은 소리가 있어 그들이 앉은 온 집에 가득하며 마치 불의 혀처럼 갈라지는 것들이 그들에게 보여 각 사람 위에 하나씩 임하여 있더니 그들이 다 성령의 충만을 받고 성령이 말하게 하심을 따라 다른 언어들로 말하기를 시작하니라. 아멘. 오늘의 말씀의 제목은 영들을 분별하라. 우리가 영들과 싸워서 이기려면 먼저 영들을 분별할 줄 알아야 돼요. 그러면은 이 영이 마귀의 영인지 하나님의 영인지 분별해야 된다는 거죠. 그러면 마귀의 영은 단순히 한 가지만 있는 것이 아니라 마귀의 영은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 성경에서 나오는 그 마귀의 영들은 어떤 영이냐? 첫째, 거짓의 영입니다. 열왕기상 22장 19절에서 23절을 보면은 내가 보니 여호와께서 그의 보좌에 앉으셨고 하늘의 만군이 그의 좌우편에 모시고서 있는데 여호와께서 말씀하시기를 누가 아합을 깨어 그의 길르앗 라못에 올라가서 죽게 할까 하시니 하나는 이렇게 하겠다 하고 또 하나는 저렇게 하겠다 하였는데 한 영이 나와 여호와 앞에 서서 말하되 내가 그를 꾀겠나이다. 여호와께서 그에게 이르시되 어떻게 하겠느냐? 이르되 내가 나가서 거짓말하는 영이 되어 그의 모든 선지자들의 입에 있겠나이다. 여호와께서 이르시되 너는 꾀겠고 또 이루리라. 나가서 그리하라 하셨은즉 이제 여호와께서 거짓말하는 영을 왕의 이 모든 선지자 입에 넣으셨고 또 여호와께서 왕에 대하여 화를 말씀하셨나이다. 예, 거짓말하는 영이라는 거야. 그러니까 그 입에 하나님께서 거짓말하는 영을 집어넣음으로써 사람을 꾀야 되는데 어떻게 깰까요? 거짓말하는 영으로 깨겠다는 거야. 그러니까 우리가 사람을 만났을 때 거짓말을 한다? 그럼 누구의 영이에요? 바로 마귀의 영이라는 거죠. 첫 번째, 그래서 영은 마귀의 영 중에서 네.
첫 번째, 거짓 영이라는 거야. 자꾸만 거짓말을 하고 속이려 들고 자기는 그냥 변명같이 얘기를 하는데 그 사람을 속이고 거짓말한다. 사람의 마음을 자꾸 홀리게 한다. 그러니까 찾아가지고 막 얘기를 아주 구성지게 잘해요. 말을 참 잘해요. 그런데 거기에 사람의 영을 빼앗아가면서 거짓말로 한다 그러면 그건 거짓말이라는 거예요. 그 거짓의 영이 바로 마귀의 영이라는 거예요. 우리는 그래서 거짓말하고 사람을 달콤한 말로 속여 넘어가게 하고 이런 사람들은 마귀의 영에 지금 마귀에게 붙잡혀 있다라는 거예요. 우리는 그래서 그거를 단호하게 우리는 이겨내야 된다는 거죠. 그러니까 예수님께서도 일을 하실 때 베드로가 와가지고 주여 그리 마옵소서 막 하니까 하나님의 일을 내가 해야 되고 나는 하나님의 일을 하기 위해서 내가 죽음이라는 그 길을 가야만 되는데 방해하고 인간적인 생각으로 그 길 가지 마십시오. 그 힘든 길을 왜 가려고 합니까? 하고 하니까 그거는 사단이라라고 해가지고 사단아 내 뒤로 물러가라라고 단호하게 처리했습니다. 우리도 하나님의 일을 하는데 하나님의 일에 방해하는 언어를 하고 방해한다. 그러면은 단호하게 물리쳐야 된다는 거예요. 인간적인 생각, 사람 너무 좋아요. 사람이 좋아. 그 사람은 정말 어떤 일도 잘하고 말도 잘하고 다른 사람과도 관계도 잘 지내요. 그러나 하나님의 일을 함에 있어서 자꾸 거짓말하고 사람을 정신을 혼탁하게 만든다. 그러면 거짓 영이 임하고 있다는 것, 마귀에게 속해 있다는 것, 우리는 그거를 분별할 줄 알아야 되는 줄 믿습니다. 그 다음에 두 번째는 어떤 영이냐? 적그리스도의 영이라는 거예요. 이거는 요한일서 4장 3절에 보면 예수를 시인하지 아니하는 영마다 하나님께 속한 것이 아니니 이것이 곧 적그리스도의 영이니라. 오리라 한 말을 너희가 들었거니와 지금 벌써 세상에 있느니라. 예수를 시인하지 않는 거예요. 우리 복음을 전도하다 보면은 아멘 하라 그럴 때 아멘을 안 하는 사람이 있어요. 그리고 예수 믿고 구원을 받는다. 무슨 예수만 꼭 믿어야지 구원을 받나요? 라고 한다든지 이렇게 말하는 사람도 있어요. 그리고 아니 예수 안 믿고 불교를 내가 믿는다고 해서 구원 못 받아요? 거기도 구원이 있어요. 구행으로 구원 얻어요. 라고 나온다든지 이런 자들이 누구냐? 바로 적그리스도의 영이다 라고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우리는 이 적그리스도는 어디에 속해 있냐? 마귀에 속하여 있다는 거죠.
오직 구원받는 길은 예수님 한 길밖에 없다고 했어요. 우리는 그 예수로 인해서 예수님께서 나를 위해 죽으셨고 나를 구원하셨고 그리고 그 예수를 믿을 때에 우리는 구원을 받게 된다라고 했어요. 오직 한 길, 그 길밖에 없다라고 얘기했습니다. 우리는 그렇게 예수님을 쫓아갈 수 있는 우리가 되어야 되는 줄 믿습니다. 거짓의 영에, 마귀의 영에 넘어가지 않아야 되는 줄 믿습니다. 오늘 제목이 영들을 분별하라. 마귀의 영인지 하나님의 영인지 거짓의 영이 그 사람에게 있는지 적그리스도의 영이 있는지, 우리는 적그리스도, 그리스도가 아니라는 거죠. 우리는 그거를 분별할 줄 아는 자가 되어야 되는 줄 믿습니다. 그 다음에 세 번째는 어떤 영이냐? 미혹하는 영. 세 번째는 미혹하는 영. 다 마귀에 속한 영들입니다. 요한일서 4장 6절에 보면 우리는 하나님께 속하였으니 하나님을 아는 자는 우리의 말을 듣고 하나님께 속하지 아니하는 자는 우리의 말을 듣지 아니하나니 진리의 영과 미혹의 영을 이로써 아느니라. 하나님께 속한 자는 하나님의 말씀을 듣겠죠. 우리 가족으로 봤을 때 아버지가 하는 말을 자녀가 듣는다? 그러면은 그게 가정이 이루어진 거죠. 그런데 옆집 아저씨가 얘기한다? 안 듣잖아요. 그러니까 하나님께 속한 자는 하나님의 말씀을 듣는 거죠. 하나님 말씀인데, 그런데 하나님 말씀보다 그러니까 내 아버지가 얘기할 때는 맨날 훈계하고 너 이거 하지 마라, 이건 잘못된 길로 간다, 너 이렇게 행동해라 라고 맨날 가르쳐주고 하니까 아, 듣기 싫어. 그런데 옆집 아저씨는 나에게 좋은 얘기만 해주니까 옆집 아저씨의 말만 듣고 행동을 한다. 이게 바로 미혹에 우리는 넘어진다라고 얘기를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내가 나에게 좀 쓴 말을 할지라도, 내가 생각하는 것과 맞지 않은 말을 할지라도, 그러나 그 말이 나에게 유익을 위해서 하는 말이고 나의 가족이기 때문에, 나의 아버지이기 때문에 하시는 말씀이라는 것을 알아야 되는 거죠. 우리는 그래서 그런 미혹에 빠지지 않아야 된다. 미혹하는 영은 어디에 속했다? 마귀의 영이다. 마귀에게 속해 있다라는 것입니다. 우리는 마귀에게 속하지 않는 자가 되어야 되는 줄 믿습니다. 그 다음에 네 번째는 불순종의 영. 불순종의 영은 에베소서 2장 2절을 보면 그때 너희는 그 가운데에서 행하여 이 세상 풍조를 따르고 공중의 권세 잡은 자를 따랐으니 곧 지금 불순종의 아들들 가운데서 역사하는 영이라.
말씀을 적어요. 가로 열고.
가서 말씀을 적어놔 보고.
에베소서 2장 2절 말씀. 여기는 열왕기 상 22장 19절에서 23절까지 말씀. 그 다음에 적그리스도의 영은 요한일서 4장 3절. 미혹하는 영은 요한일서 4장 6절. 불순종의 영은 바로 에베소서 2장 2절 말씀인데 뭔데요? 하나님의 자녀가 하나님의 말씀을 쫓아야 되는데 이 땅은 보니까 이미 공중 권세 잡은 자들이 다 뒤엎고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누구의 말을 듣냐? 그 공중 권세 잡은 자들이 역사하는 그 불순종하게 만드는 거예요. 하나님 말씀에 자꾸 불순종하게 만들어요. 우리를 연약하면서 아담과 하와가 있을 때 하와가 뱀의 유혹에 끌려가고 넘어지게 만들고 그 미혹에 넘어졌고 그리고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지 않게 됐죠. 야, 그 과일은 따먹으면 안 된다라고 했을 때 따먹게 되는 그 죄를 범한 것도 불순종의 영에 의해서 넘어지게 된다는 거죠. 이게 바로 불순종의 영도 마귀의 영이다라는 거죠. 그래서 자꾸 내가 불순종하고 예를 들어서 주일날이면 하나님은 예배 드리기로 하는데 교회 가고 싶지가 않은 마음이 자꾸 생긴다. 불순종하게 만드는 거예요. 이게 누가? 마귀가 그러는 거예요. 그리고 우리는 이 마귀를 단호하게 이길 수 있어야 되는 줄 믿습니다. 그 다음에 다섯 번째는 악한 영. 마귀에 속한 영은 악하다라고 하는 거죠. 악한 영. 이거는 에베소서 6장 10절 말씀. 에베소서 6장 10절 말씀 보면 끝으로 너희가 주 안에서와 그 힘의 능력으로 강건하여지고. 그러니까 우리는 우리의 영이 강건해져야 돼요. 근데 우리의 영이 약하면은 어떤다? 이 악한 영들에게 우리는 잡히고 넘어지고 쓰러지고 주저앉게 되고 그렇게 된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어디 안에서? 주 안에서, 주 안에서 그 힘의 능력에 의해서 우리가 강건해져야 된다. 그러니까 우리가 주 안에 있을 때 주님께서 우리를 힘주시고 능력 주시고 우리를 강하게 붙들어 줌으로 말미암아 우리의 믿음이 강건해져서 우리가 넘어지지 않게 하고 악한 것들에게 지지 않게 하신다는 것입니다. 우리는 뭐로 이겨야 돼요? 말씀으로 이겨야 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말씀을 자꾸 대할 때 이 마귀의 영에 속하지 아니하고 우리는 하나님의 영에 속하게 된다는 것입니다. 내가 그래서 자꾸 넘어지고 자꾸 쓰러지는 것 같고 자꾸 약해지는 것 같다. 내가 지금 마귀에게 지고 있구나. 빨리 우리는 되돌아볼 수 있어야 되는 줄 믿습니다.
그 다음에 여섯 번째는 이게 참 중요해요. 이적을 베풀게 하는 영. 이적을 베풀게 하는 영. 이 영은 어디냐? 계시록 13장 13절. 그러니까 우리는 하나님 능력을 받아서 하나님만이 능력을 베풀고 치유 역사 일어나고 뭐 고침받는 역사 일어나고 한다고 하지만 바로 마귀의 영도 이적을 베풀게 한다라는 거예요. 우리는 이걸 분명히 구분할 줄 알아야 되고 분별할 줄 알아야 되는 줄 믿습니다. 계시록 13장 13절에 보면 큰 이적을 행하되 심지어 사람들 앞에서 불이 하늘로부터 땅에 내려오게 하고, 큰 이적을 베풀면서 막 불이 하늘에서 땅으로 내려오게 하는 이런 일도 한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마귀도 치유 역사를 일으킨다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어디 갔더니 치유 역사 일어난데 무당들도 보면은 치유 역사 일어나요. 다는 아니지만 그런 일을 하는 사람들이 많아요. 그러면은 그게 모두 하나님의 역사냐? 하나님의 역사가 아니고 마귀의 역사인다는 거죠. 마귀의 영이 이렇게 이적도 베풀게 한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부자가 되게 할 수도 있고요. 마귀의 영도요, 똑같이 치유도 일어나게 하고요, 한다라는 거예요. 그거를 우리는 잘 분별해서 정말 우리가 마귀의 영으로 치유를 받았는지 하나님의 영으로 치유를 받게 되는지, 하나님의 영으로 치유를 받으면 다시 재발하지 않습니다. 하나님은 한 번 치유할 때 완전하게 치유하시는 하나님, 완벽하게 하시는 하나님이십니다. 그 다음에 이제 일곱 번째는 어떤 일이냐? 잠들게 하는 영이에요. 잠들게 하는 영. 이 영은 이사야서 29장 10절 말씀이에요. 우리 잠들게 하는 영. 이 잠언서에 보면은 나오죠. 하나님께서는 하나님이 사랑하는 자에게 잠을 주신다라고 얘기를 했어요. 그러니까 잠을 피곤하고 막 잠 못 자 불면증에 시달리고 할 때 잠을 달콤하게 잘 수 있도록 푹 편안하게 잘 수 있도록 주시는 건 모두 하나님만 하시는 것이 아니라 마귀의 영도 잠들게 하는 영이 있다라는 거예요. 자, 이사야서 29장 10절 보면 대저 여호와께서 깊이 잠들게 하는 영을 너에게 보여주사 너희의 눈을 감기셨습니다. 그러니까 깊이 잠들게 함으로써 눈을 감기게 함으로써 제대로 하나님을 보지 못하게 한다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화가 나시니까 너희들이 도대체 불순종만 하고 너희들이 말을 안 들으니까 바로 누구로 통해서 마귀의 영을 부어줘서 잠들게 하실 때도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잠들게만 끊임없이 합니다. 특히 마귀의 영이 언제 잠들게 하느냐? 교회 와서 하나님 말씀 듣는 시간에 말씀을 듣지 못하도록 잠들게 만들어요.
신기하게도 말씀이 끝날 때면 눈이 번쩍 뜨여서 잠에서 깨어나는 사람들이 많죠. 누구에게요? 하나님에 붙들린 자가 아니라 마귀에게 붙들린 자라는 거예요. 마귀의 영이라는 것입니다. 우리는 이 마귀의 영들 이렇게 분별을 해야 된다. 마귀의 영에 속하는 게 하나님의 영과도 아주 비슷해요. 거의 같아요. 그러나 이 분별할 줄, 이게 하나님의 영인지 마귀의 영인지 분별할 줄 아는 자인데, 거짓의 영, 적그리스도의 영, 미혹하는 영, 불순종의 영, 악한 영, 이적을 베풀게 하는 영, 잠들게 하는 영, 이 영들이 하나님의 영으로도 이런 일이 일어나지만 하나님의 아닌 마귀의 영으로도 이런 일이 일어난다는 것을 알고 분별할 줄 알아야 되는 줄 믿습니다. 우리는 이 영을 이렇게 분별하고, 그러면 마귀의 영은 이렇게 분별할 텐데, 마귀의 영에 대해서 우리는 좀 더 알아보겠습니다. 마귀의 영에 대해서 첫 번째는 너희가 영들을 다 믿지 말라라고 했어요. 왜요? 다 이런 영들이 하나님의 영만이 아니고 마귀의 영도 있으니까 분별하고 믿지 말라는 거예요. 다 이게 야, 치유가 일어났어. 와, 교회 갔더니 돈 벌게 해줬어. 이것들 다 믿지 말라는 거예요. 요한일서 4장 1절을 보면 사랑하는 자들아 영을 다 믿지 말고 오직 영들이 하나님께 속하였나 분별하라. 많은 거짓 선지자가 세상에 나왔습니다. 지금은 마지막 때일수록 거짓 선지자들이 많다라고 했어요. 어디 가도 목회자들도 거짓 선지자들이 많고, 그리고 성도라고 하면서도 거짓 선지자들이 많다는 거예요. 세상 사람들하고 구분이 안 될 정도로. 그러니까 이 분명하게 그 사람이 하나님께 속해 있나, 하나님의 속한 영을 가지고 있나, 마귀의 영을 속해 있나 분별할 줄 알아야 된다. 그래서 가장 우리가 귀한 은사는 분별의 영을 구해야 된다. 내가 막 치유 은사라는 해서 능력을 행하고 싶어요, 막 이런 걸 구할 것이 아니라 영들을 분별할 수 있는 분별의 영을 달라고 우리는 기도해야 되는 줄 믿습니다. 그다음에 두 번째는 너희는 영들을 시험하여 보라 라고 했어요. 이 요한일서 4장 1절 여기에서 보면은 앞에서 하나님께 속하였나 분별하라, 많은 거짓 선지자가 세상에 나왔습니다 라고, 이거는 개역개정 성경에 이렇게 나오는데 표준새번역, 이 표준새번역 성경은 원어에 가장 가깝게 해석이 되어 있는 성경이라고 얘기를 해요. 이 성경책에 보면은 사랑하는 여러분, 어느 영이든지 다 믿지 말고 그 영들이 하나님께서 낳는가를 시험하여 보십시오. 분별하라, 시험하여 보십시오라고 했어요. 거짓 예언자가 세상에 많이 나타났기 때문입니다. 예. 자, 첫 번째는 영들에 대해서 첫 번째는 영들을 다 믿지 말라.
이게 요한 1서 4장 1절 말씀. 그 다음에 두 번째는 뭐하라? 시험하여 보라. 하지만 옛날 성경, 우리 이거 개역개정으로 바뀌기 전에 개역 한글 옛날 성경에도 시험하여 보라라고 나와 있어요. 표준 새번역에도 나와 있고요. 이거는 그래서 우리가 영들을 분별하는 이 영을 분별할 줄 알아야 된다는 거죠. 영들에 대해서. 그 다음에 세 번째는 너희는 영들을 하라. 어떤 사람에게는 능력 행함을, 그러니까 그 다음에 어떤 사람에게 고린도전서 12장 10절에 어떤 사람에게는 예언함을, 어떤 사람에게는 영을 분별함을, 다른 사람에게는 각종 방언 말함을, 어떤 사람에게는 방언들 통역함을 주시나니 영들을 분별하라 라고 했죠. 영들을 분별해야 된다는 거죠. 세 번째는 영들에 대해서 분별하라. 이게 고린도전서 12장 10절. 네. 은사를 얘기를 하면서 여기에서 은사가 그러니까 분별의 영을 가져야 된다는 거죠. 분별의 영이 중요하다는 얘기를 해주겠습니다. 그 다음에 네 번째는 너희는 영들을 대적하라. 마귀의 영은 우리가 대적을 해야 돼요. 마귀의 영을 가지고 마귀 짓을 하고 있는데도 아 그래 이 사람은 다른 분에 보니까 사람들과 관계도 좋고 잘 친하고 지내니까 그래 좋아 감싸고 도면은 절대로 안 된다는 거예요. 마귀의 영이라고 마귀 짓을 한다. 이 사람 속에 그러면은 단호하게 우리는 대적을 해야 되고 물리쳐버려야 되는 겁니다. 그 사람은 상대해서는 안 돼요. 그 사람은 있는 것 같고 잘하는 것 같지만 겉으로는 잘하는 것 같지만 속으로는 계속 뭔데 나를 해롭게 만들고 내가 하나님의 일을 감당하지 못하도록 뭔가 내 마음을 자꾸 불편하게 만들고 그런 걸 나도 모르게 미혹함으로 인해서 서서히 조금씩 조금씩 빨려 들어간다. 그러니까 우리가 스펀지를 가지고 딱 물에 담궜을 때 금방 안 젖어요. 조금만 물이 있을 때는. 그러나 스펀지가 안 젖을 것 같지만 물이 조금 있을 때 그 스펀지에는 한쪽으로 물이 스며들어서 뭐 형태는 그대로 가지고 있지만 젖어든다는 거죠. 우리도 우리가 알지 못하는 사이 마귀영들은 우리를 그렇게 젖어들게 만들고 우리를 미혹하게 만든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마귀를 분별할 줄 알아야 된다는 거죠. 예. 그래서 이런 영들은 어떻게 하라? 대적하라.
아주 마귀 짓 하는 사람은 두 번 다시 하지 못하도록 그냥 아주 눈물이 쏙 빠질 정도로 호되게 야단을 쳐버려야 돼요. 그래야지 그 사람이 정신이 번쩍 들어서 정말 다시 내가 마귀에게 속아 넘어갔구나, 내가 마귀에 속아 넘어가지 않아야지, 이렇게 바뀌지. 아 그래 왜 그랬어 하지 마, 이런 식으로 했다면요 절대로 그 사람 못 고칩니다. 그 사람 죽을 때까지 마귀 짓하다 끝나버려요. 그러니까 누구도 책임 있냐? 마귀를 대적해 주지 않는 사람에게도 책임이 있는 것입니다. 마귀를 대적해 줄 줄 알아야 되고, 마귀를 대적하도록 아주 그냥 눈물 콧물 흘리도록 그냥 쏙 빼놓도록 그냥 그렇게 호되게 야단도 칠 줄 알아야 되는 겁니다. 그게 진짜 사역자의 모습입니다. 우리는 기도할 때도 그렇게 단호하게, 그래서 마귀 막 대적하고 기도를 할 때도 그냥 부드럽게 야 마귀야 떠나가라, 절대로 안 떠나가요. 그냥 마귀는 더러운 것, 아무 힘도 없는 것, 예수 이름 앞에 그냥 굴복할 수 없는 존재. 그렇기 때문에 예수 이름으로 단호하게 청해서 단호하게 떠나가도록 우리는 호되게 그렇게 아주 단칼에 부셔뜨리던 이 언어로서 그렇게 해줘야 되는 것입니다. 그렇게 우리는 기도를 할 때 또한 승리할 수 있는 줄 믿습니다. 이게는 에베소서 6장 10절에서 12절 말씀. 12절 말씀입니다. 보면은 끝으로 너희가 주 안에서와 그의 힘의 능력으로 강건해지고 마귀의 간계를 능히 대적하게 하여 하나님의 전신갑주를 입으라. 우리의 씨름은 혈과 육을 상대하는 것이 아니요 통치자들과 권세들과 이 어둠의 세상 주관자들과 하늘에 있는 악의 영들을 상대함이라. 그러니까 사람 좋은 거 가지고 바라보면은 우리 그 사람 기도 못 해줘요. 그 사람을 자꾸 괴롭히고 그 사람 힘들게 하는 그 마귀의 세력을 물리치지 못해요. 그냥 이거는 사람한테 하는 것이 아니고 그 사람을 마귀가 자꾸 괴롭히고 있는 거기 때문에 우리는 보고 단호하게 그냥 해줘야 된다는 거예요. 그렇게 함으로써 그 사람도 이길 수 있게 해줘야 되고, 또한 내 앞길을 가로막고 있기 때문에 내 앞길도 열려지는 역사가 일어나는 줄 믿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이 마귀들과 싸울 때 이 마귀 정체들을 알아야 된다는 거죠. 그래서 우리는 가장 중요한 건 뭐냐? 영들을 분별해야 돼요. 마귀 영인지 하나님의 영인지 분별하고, 마귀의 영을 가진 자가 내 옆에서 자꾸 가시에 살짝살짝 찌르듯이 살짝살짝 나를 찌른다. 그럴 때는 단호하게 예수님께서 내 뒤로 물러가라, 그냥 사단아 내 뒤로 물러가라 하고 그냥 그 수제자인 베드로에게도 외쳤듯이 우리도 그렇게 외칠 수 있는 자가 될 때 바로 그런 자가 하나님의 능력자요, 하나님 앞에 쓰임받는 자요, 하나님의 영광을 돌린 자인 줄 믿습니다. 그 다음 계속 이어서는 다음 시간에 또 이어서, 그러니까 그러므로 우리 다음 시간에 뭐냐, 왜 우리가 성령을 받아야 하는가 라는 주제로 말씀을 나누기로 합니다. 이제 기도하겠습니다.
사랑과 은혜가 풍성하신 하나님, 오늘 이 사도행전 2장 1절에서 4절 말씀, 성령 충만을 받아라는 이유, 먼저 우리는 영들을 알아야만이 어떻게 해서 우리가 성령 충만을 받아고 왜 성령 충만을 받아야 되는지를 알게 되는 줄 믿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영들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 마귀에 속한 그 영들을, 그 영들에게 넘어진 자들을 우리는 어떻게 일으키고 그들이 정말 하나님의 영에 붙잡힌 바 되고 하나님의 은혜 아래 거하는 자로 변화시키게 할 수 있는지, 우리가 그 사명을 잘 감당할 수 있도록 우리가 영들을 분별하는 일을 먼저 알아야 될 게 있기에 오늘 영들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 하나님, 영들에 대해서 다시 한번 내가 모르는 부분들을 깨달을 수 있게 하심을 감사하고 감사합니다. 이제 악한 영들, 마귀 영에게 속아 넘어가지 아니하고 정말 하나님의 영에 붙들림 바 되는 삶을 살아갈 수 있는 저희들 될 수 있도록 은혜를 베풀어 주시옵소서. 사랑이 많으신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